노래 듣다 버스 잘못 내렸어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예쁘다. 날씨가 다시 좀 좋아지고 있다. 너무 좋아요. 제주도 버스 정류장 엄청 잘 돼 있어요. 이렇게.
8시 반에서 9시 반이니까 그 시간에 내려오시면 돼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둥. 저 혼자예요. 우울해요. 지금 택시가 잡혔어, 놀랍게도. 진짜 안 올 줄 알았는데. 너무 시골, 너무 좋다, 제주 시골. 약간 우리 마을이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돌담이 있어.
남자친구? 아니요, 여자친구.
서귀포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1인 자리. 웨이팅이 아주 조금 있어요. 약간 설레 지금. 혼자 고기 구워 먹을 생각에 약간 설레 지금. 혼자 다 먹어야지. 두둥. 저는 모듬 스페셜 2인 이거 먹을 거예요. 떨린다. 아, 뭔가 외롭네요. 또 혼자 먹으려니까. 네, 청국장도 하나 주세요. 계란찜 맛있겠다. 계란찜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찜 맛있으면 다 맛있어.
나왔어요. 불판 닦는 기름 있어요? 한번 닦고 바로 빼주시고 나중에도 고기 올리기 전에 항상 닦아주시면 돼요.
네.
기름기 있는가 없는가 골고루 섞어서 올려주세요.
우선은 기름칠 먼저 해볼게요.
기름기 있는 것부터 한번. 존맛탱이겠다. 지금 너무 설레요. 지금 이거 다 먹을 거야, 내가. Oh yeah. 지금 고기가 익고 있어. 여기 갈치속젓도 있고 마늘 소스도 있고 와사비도 받았어.
너무 익었어? 아닌가? 대박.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와우. 와우.
탄 거 아니야? 그냥 존맛탱. 미쳤다.
진짜 맛있어.
또 소주 같이 들어가야지. 아, 맛있어. 이번엔 갈치속젓에 찍어 먹을게요.
너무 세면 여기 옆에서 조절해주세요. 한번 닫아드릴게요.
아, 네. 아, 네.
껍데기 소세지 서비스요.
감사합니다.
다 삶아진 거라 가장자리 올리시고 데워지면 먼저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껍데기. 아, 존맛탱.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진짜. 내 버킷리스트 성공. 혼자 고기 먹기, 혼술하기. 두두두둥.
쌀국수 서비스요. 다 익었어요. 그냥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혼술 주세요. 와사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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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국장. 아, 진짜 맛있어. 맨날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먹을게요.
응. 서비스로 나왔어요. 음. 뚝배기 먹기 전에 소스를 짠. 너무 맛있어. 야. 오. 떡볶이 맛있나? 갈치속젓. 기승전 갈치속젓. 여기 연예인들 많이 왔나봐요. 오. 오. 아, 진심 존맛탱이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와, 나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진짜. 와. 나는 사실 블랑을 좋아해요. 블랑. 너무 시원해. 바람 너무 예쁘다, 근데 이 날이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초당 옥수수. <laughs> 아저씨가 이거 주셨어요. 여기 내일 오래요. <laughs> 와, 나 옥수수 받았어. 술안주 더 생겼다.
이거 데펴 먹으면 맛있어, 진짜.
그냥 먹어. 저 혼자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배불러가지고 고기 먹고 가지고. <laughs> 하나씩 나눠 먹어요.
그러니까 그래요.
<laughs> 그럼 이따 전자레인지에서 한번 먹어볼게요.
3분 30초 또는 4분.
아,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죠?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네, 네. 응? 3분 30초. 두둥.
편한 지인이라도 약간 안 만나고 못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게 왜인지 잘 모르겠는데 오빠 말을 듣고 나니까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유리 씨는 그냥
쓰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장맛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응.
날씨였습니다.
끝났네.
6월 24일 금요일 뉴스나인 10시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은 아직 6시도 안 됐어요. 제가 일찍 깬 이유는 어젯밤에 면허증을 안 챙겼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12시 도착 예정인 친구한테 우리 어머님께 면허증 좀 받아서 같이 와줄 수 있냐고 했습니다. 하, 이게 왜 어젯밤에 생각났을까? 아니, 어젯밤에라도 생각이 나서 다행이지. 진짜 저 <laughs> 렌트 해놓고 운전 못할 뻔했습니다. 면허증 꼭 챙기자, 보람아. 제발, 보람아. 보람아. 짜란.